지금 시장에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움직이는 한 코인이 있습니다. 거래량과 매집 흔적과 지각 흐름까지. 저는 이 코인을 진심으로 기대하고 있는 상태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영상에서 말씀드리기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낮아서요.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이더리움, 그리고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스트라이크 코인은 급등했는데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많은 스트라이크 코인 영상을 올리고 분석해봤지만 지금 이 자리가 스트라이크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지금 이 자리가 너무 애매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스트라이크 코인 홀더분들께서 내가 지금 여기서 스트라이크 코인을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상장 폐지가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또 강력한 상장 폐지 빔이 나오면 어떡하나 이렇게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건 다른 코인들은 다 하락하고 있을 때왜 스트라이크 코인은 폭등했냐? 그 이유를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코인의 상장 폐지가 얼마 남지 않아서 급등했던 것일까요? 물론 보통의 경우 코인 시장의 수급이 전체적으로 안 좋을 때 상장 폐지 종목 또는 유의 종목들이 오히려 급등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번에는 아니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코인이 이렇게 움직이는 건 다름아닌 중국 때문이었는데요. 중국에서 그것도 장애에서 스트라이크 코인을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코인 홀더분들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건왜 중국에서 상장 폐지가 얼마 남지 않은 이 스트라이크 코인에게 투자를 진행하고 있거니와 도대체 언제 얼만큼 더 투자할 거냐 이게 정말 무엇보다 중요할 건데요. 지금부터 스트라이크 코인 홀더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중국 관련 정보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15년 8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 모든 자본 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강가에서는 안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이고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아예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영향 없겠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천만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합니다. 근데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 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덩치가 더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더 선호하고 있거든요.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장외 시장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은밀합니다. 충격적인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 외환거래 자금세탁 그리고 러시아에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원 수준 이냐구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90조원 연간으로는 약 360조 원이 넘는 규모 거든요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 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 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티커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1일에는 사하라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사하라 AI 코인 8월 1일자 확인해 보시면 놀랍게도 사하라 AI 코인은 8월 1일 이후에 이렇게 갑자기 순식간에 23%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번은 우연이라 치고 다음 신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8월 2일에는 MNT 멘틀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업비트에서 MNT 멘틀 코인 8월 2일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확인을 해보면 멘틀 코인 역시 8월 2일 이후에 갑자기 이렇게 또 순식간에 61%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는데요. 중국 장애 거래 브로커들은 8월 3일에 에테나 코인은 매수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8월 3일 이후에 가격 변동폭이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면 에테나 코인은 갑자기 8월 3일 이후에 이렇게 58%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었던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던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50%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3개월만 신호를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있는 8월에 일정도 있었지만, 다가올 9월에 매매계획표도 이미 있었다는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쉬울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남아있는 8월과 다가올 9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낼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한다면 수급이 꼬일 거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010-3965-2048번호로 숫자 7 또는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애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를 기반으로 올라갈 종목들 매수, 매도 탓점, 같이 연락드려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안내드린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안내드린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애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엄청나게 올랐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남아있는 8월과 다가올 9월에는 그 누구보다 더큰 수익금 제가 무조건 챙겨드린다는 거죠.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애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8월 매매 계획표와 9월 매매 계획표 종합해서 진행할 때마다 한분한분 한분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번호 0103965-2048번호로 숫자 7 또는 중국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